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느낌의 관찰의 내용을 마지마니까야 경전을 읽으면서 함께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그 느낌에 대한 알아차림을 느낌의 종류하고 느낌이 발생되는 원리하고 느낌이 어떻게 우리 존재들에게 영향을 미치는지, 또 그에 따라서 고통을 받고 또 그 고통으로부터 벗어나는 과정들을 부처님이 설하신 사성제하고 12연기적인 측면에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실천적인 수행에 중심을 두고 그렇게 정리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또 제가 정리한 바를 먼저 읽고 또 세부적으로 설명드릴 부분이 있으면은 설명드리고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느낌에 대한 알아차림, 수념처. 여기서 수는 그 한자 의미로는 받는다, 받아들인다 이런 의미입니다. 느낌은 정신적인 부분이며 괴로운 느낌, 즐거운 느낌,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중립의 느낌, 세 종류가 있습니다. 부처님은 신수심법, 즉 사념처 수행법을 몸, 느낌, 마음, 법에 대한 알아차림 순으로 정리해 놓으셨습니다. 몸은 물질이고 수, 심, 법은 정신적인 부분입니다.
쉽게 인식되어지는 몸의 놓여진 상태나 몸의 움직임부터 시작해서 뚜렷하게 인식되는 느낌을 그 다음으로 하고, 섬세해서 초보 수행자가 쉽게 인식하기 어려운 마음에 대한 알아차림, 그리고 법에 대한 알아차림 순으로 설해 놓으신 부처님의 높은 지혜와 후학들의 수행에 도움되도록 사려 깊은 배려에 대해서 놀랍고 감사함을 느끼게 됩니다. 신수심법이면은 이 사념처인데, 그 사념처를 축약하면은 물질과 정신이죠. 또 이거를 펼치면은 오온입니다. 색, 수상행식. 색은 물질이고 수상행식은 정신적인 부분이죠. 그래서 존재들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것은 결국은 정신과 물질 두 가지 현상밖에 없는 거죠. 이거를 세분화해서 나누니까 색수상행식 이렇게 펼쳐지는 거죠. 이거를 오온이라 하고, 그 반야심경에 오온이 공함을 깨우쳐서 도일체고의 모든 고통과 액난으로부터 벗어난다, 걷는다, 이렇게 반야심경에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결국은 그러기 위해서 이제 신수심법, 그 오온을 세부적으로 어떻게 알아차림하느냐, 그 몸에 대해서는 이렇게 알아차림하고, 느낌에 대해서는 이렇게 알아차림하고, 마음에 대해서는 이렇게 알아차림하고, 또 법에 대해서는 이렇게 하고, 그거를 정리해 놓으신 것이 사념처 수행입니다. 그러면은 계속 읽어나가겠습니다. 사람은 눈, 귀, 코, 혀, 몸, 의, 즉 육근과 그 각각의 대상인 색성향 미촉법, 즉 육경이 만나서 식이 일어나면서 그와 동시에 정신적인 느낌이 일어납니다.
식이라는 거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그냥 지금 이 순간에도 소리가 일어나면은, 소리가 일어난다는 것은 귀가 있고 소리라는 그 파동이 만나서 거기서 우리 내면에서는 소리로 들리지 않습니까? 그 안다 이 말이죠, 그죠? 예. 그 아는 그거를 식이라 합니다. 작용되어지는 가운데 외부의 대상을 받아들이고 이것을 이제 감수작용이라 합니다. 예. 느껴서 받아들이는 것. 감수작용, 예. 받아들이고 그에 반응하여 일어나는 정신적 느낌이 좋다, 싫다, 그저 그렇다로 일어나는데 이를 수라하며 이 느낌의 일어나고 사라짐을 예리하게 알아차림하는 것을 느낌에 대한 알아차림이라고 합니다. 좋고 싫음에 따라서 우리의 행동 방식이 일어나서 개인이나 사회적으로 좋고 나쁜 일들이 벌어지므로 느낌에 대한 알아차림은 모든 존재로 하여금 고통으로부터 벗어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더불어 사는 세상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드는 데 있어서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느낌은 당장의 대상만을 인식해서 일어나기도 하지만 사람마다 경험이 다르므로 과거 경험에 바탕을 둔 정보가 덧입혀져서 일어나기도 합니다. 같은 경험을 해도 어떤 사람은 특정 사안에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는 경우가 그러한 이유입니다. 그래서 사람 간의 관계를 잘 유지하려면 상대에 대한 배려와 이해를 충분히 하려는 마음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물건이나 사람을 보고 감이 좋다, 감이 안 좋다 이렇게 평가를 하듯이 일상생활의 모든 작용에서 느낌은 일어나며 일의 결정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 수험생들 중에 그 초가을에 쌀쌀한 그 기온이 느껴지면 그 초가을이라는 거는 그 입시철이 거의 다가오고 있다 이 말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한 해 공부했고 그것이 그 결산이 자기 나름대로는 대충 이제 어느 정도는 나오겠다 감이 있지요. 근데 그 중에서는 그 전까지는 성적이 좋았지만 몸이 아파서 장기간 쉬었다든가 그러면은 시험 날짜가 이제 임박해지면은 그동안에 열심히 했지만 원래 예감이 거의 실패를 예감하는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지요. 그러면은 그 초가을에 그 쌀쌀한 느낌이 그 수험생에게는 그 트라우마로 이렇게 자리 잡히게 되어요. 그냥 조금의 어떤 그 성적 차이가 라면은 괜찮겠지만 큰 실패라면은 그게 그 쌀쌀한 기온이 느껴지는 순간에 그러면 그게 그 당시에 충격이 크면은 그 다음 해에 초가을이 돼서 그 쌀쌀한 느낌이 들면은 일반 사람들은 쌀쌀한 느낌이 들면은 여름에 더웠다가 아이고 이제 시원하다 이카겠지. 근데 그 트라우마가 있는 사람은 그 쌀쌀한 느낌이 이런 촉이 되면은 그러니까 느껴지면은 순식간에 과거의 그 트라우마, 그때 느꼈던 감정, 그것이 그냥 같이 수반돼 버려요. 이와 같이 그 누가 이렇게 그 말을 그냥 쉽게 그냥 툭 던졌는데 그 말을 던진 사람은 대수롭지 않다고 생각하고 또 오히려 더 친근감 있게 표현하다 보니까 그래 됐는데 그 말을 들었는 상대방은 또 과거에 그 무시받았던 그러한 그 트라우마가 있다면 그렇게 또 그거에 대해서 민감 반응이 되었고 오히려 그 폭력으로까지도 이렇게 번지게 되고, 이렇게 해서 세상사가 복잡한 겁니다. 그래서 사람 간의 그 관계에서도 그렇게 처음에는 그렇게 좀 서로 배려하는 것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느낌을 받아도 과거의 느낌, 저장된 느낌, 저장된 정보, 저장된 경험에 의해서 지금의 느낌에 부과가 돼갖고 그 증폭이 돼버리는, 그래서 과민 반응이 그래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심리에 대한 이해는 지금 이 현상만 가지고 이해를 다 할 수는 없습니다. 예, 자, 그러면 또 읽어나가겠습니다. 느낌이 일어나고 사라짐을 예리하게 알아차림해서 느낌의 실상, 즉 무상하고 고고 무아를 깨달아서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고 벗어나는 그 힘을 지혜라 합니다.